태양계는 본질적으로 별의 중력에 의해 묶인 하나 이상의 행성이 도는 궤도를 말합니다. 태양계는 별 주위에 행성이 정렬되는 방식에 따라 달라집니다. 행성의 배열 방식에 따라 유사, 순서, 역순, 혼합, 네 가지 형태로 나뉘게 됩니다. 유사 방식은 가장 일반적인 유형으로 크기와 질량이 비슷한 행성 정렬 형태입니다. 순위 방식은 거리에 따라 행성 크기가 커지는 형태입니다. 우리 태양계가 순위 방식입니다. 역순 방식은 반대로 거리에 따라 행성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혼합 방식은 행성의 크기와 질량이 무작위로 나타나는 형태입니다. 이렇듯 태양계가 다양한 구조가 있는 이유는 태양계가 형성된 방식 때문입니다. 행성은 원시 행성 원반이라고 하는 방대한 가스와 먼지 원반 내에서 별 탄생 직후에 만들어집니다. 질량이 낮고 무거운 원소는 유사 방식 태양계를 형성합니다. 더 무겁고 높은 질량을 가진 원반은 행성들이 정렬된 태양계나 정렬되지 않은 태양계를 형성합니다. 행성이 형성된 후에도 다른 요인도 태양계 유형을 결정합니다. 행성은 서로 충돌하고 일부는 태양계 밖으로 밀려납니다. 유사 방식이 흔한 이유는 주변에서 형성되는 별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사 정렬 방식은 적색 왜성 주변에 흔합니다. 적색 왜성은 질량이 낮기 때문에 원시 행성 원반도 질량이 낮은 경향이 있어 유사한 태양계를 형성합니다.